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정치적 이슈로 초등학생도 아는 곳 분당구 대장동 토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정치적 이슈를 떠나 대장동은 자연환경과 택지개발, 주변 판교, 분당 신도시의 생활권까지 이용 가능한 입지라 투자하시기 정말 좋은 토지입니다. 먼저 대장동 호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장동은 북쪽으로는 판교 신도시와 강남이 근접해 있고 동쪽으로는 분당 신도시가 근접해 있는 위치로 남판교, 미니 판교라 불리는 곳입니다. 서판교 터널이 개통되면서 판교역, 판교 테크노밸리까지 차량으로 오에서 십 분 거리로 접근할 수 있어 판교 신도시의 생활 인프라를 모두 이용할 수 있는 지리적 요건으로 왜 미니 판교라 불리는지 알 것 같네요. 생활 인프라만 있다면 인구 유입이 어렵겠죠? 성남 판교 대장 도시개발 사업이 진행 중입니다. 이 사업은 분당구 대장동 일대 구십일만 제곱미터 규모, 사업비 일조 삼천억 원이 투입된 택지개발 사업으로 약 오천구백 가구 수용이 가능한 사업입니다. 주변으로 서분당 아이씨 근처 상업지구도 개발 예정입니다. 개발 당시에도 정재계 인사들이 땅을 사모을 만큼 투자 가치가 확실한 지역이라 희소가치가 높아 물건을 가져오자마자 상담 문의가 쏟아지고 있는 지역입니다. 대장동 주변 응달산, 우담산이 있고 물건지 앞으로 동막천이 흐르고 있어 자연 친화적 도시환경을 해치지 않고 주거단지와 생활 인프라를 조성하려는 목적이라 노인복지주택 공사도 진행하고 있어 주변으로 고급 실버타운으로 조성될 가능성이 높은 지역입니다. 대장지구에 딱 하나 아쉬운 점은 철도망이 없다는 점이지만 현재 월판선 연장으로 서판교역이 개통 추진 중에 있고 삼 호선 연장 예정까지 알짜 노선들의 연장 계획이 계속 언급되고 있어 완공되면 철도 개발도 추진될 가능성이 높아 주변 부동산 시세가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대장동은 나오는 물건이 없을 정도로 희귀 매물이라 선착순 판매 상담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대장동 토지 투자에 관심이 있으시면 영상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의하세요. 회사 보유 물건지는 이곳입니다. 물건지 기준 일 킬로미터 내 대장신도시가 위치해 있고 노인복지개발단지는 칠백 미터 내 개발이 한창 진행 중에 있습니다. 물건지 오백 미터 내 하천과 공원이 있어 유동 인구가 많은 지역입니다. 주변으로 스타벅스와 대형 카페, 음식점이 몰려있어 추후 개발 가능성이 확실한 위치입니다. 물건지 이 킬로미터 내 성남 낙생지구 택지개발이 진행 중에 있고 낙생공원 및 낙생저수지 주변으로 골프장, 카페거리가 조성 중입니다. 서판교역 예정지와도 삼 킬로미터 내 인접해 있습니다. 판교역과 강남으로 진입하는 서판교 터널은 십 분 거리에 있고 판교역, 판교 테크노밸리까지 십오 분 내 접근이 가능합니다. 주변 시세는 이백만 원부터 오백만 원대로 형성되어 있지만 그마저도 물건이 없는 상태입니다. 저희는 평당 사십만 원대로 소개해드리고 있지만 보유 평수가 작아 선착순으로 판매 상담을 받고 있으니 대장동 토지 매매에 관심이 있으시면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바로 연락주세요. 빠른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